안녕, 친구들. 오늘의 리딩바이블 시작합니다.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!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말씀. 기록되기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이번에는 예쁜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? 기록되기를
기록되기를
우리가
우리가
종일 주를 위해
종일 주를 위해
죽임을 당하며
죽임을 당하며
도살할 양같이
도살할 양같이
여김을 받았다
여김을 받았다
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.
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.
로마서 팔 장
로마서 팔 장
삼십육 절 말씀.
삼십육 절 말씀.
아멘.
아멘.
훌륭하게 잘했어요, 우리 친구들. 오늘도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생각하며 내게 닥친 어려움을 기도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.
바이바이 야호.